안녕하세요. 샤인 온유입니다. 샤인 온유라는 채널명은 오늘도 내일도 밝게 빛날 당신을 위한 사주명리 타로 상담이라는 뜻으로 어, 저만의 일종의 다짐이고 저의 어떤 모토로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주명리와 타로 카드 상담서로서 여러분이 밝게 빛날 수 있게 어, 그런 도움이 되는 그런 유튜브 채널 되도록 노력하고 어, 진심을 다해서 어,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갑진년 무진월 영상 시리즈가 저의 첫 영상일 텐데요. 어, 처음이라 영상이 다소 좀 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조금씩 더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내용적인 측면에서, 측면에서도 아직은 좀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분명히 어, 도움이 되실 그런 내용들 많이 있으실 거니까 한번 제가 용기 내서 오늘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고 저는 이제 각 일간별로 운세를 사주 명리를, 명리로 이렇게 이용해서 좀 이제 여러분의 운세를 말씀드릴 건데요. 사주 명리로 이렇게 운세를 설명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타로 카드로도 한번 각 일간별로 무진, 무진월의 운의 흐름과 조언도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타로 영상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일간별 운세 말씀드리기 전에 갑목 일간부터 해서 계수일간까지 모든 일간분들에게 공통적으로 화두가 되는 게 이, 화두가 되는 부분이 저는 이제 이십삼 년도 십이월부터 이십사 년도 올해, 어, 사월 삼일까지, 그러니까, 음, 삼월까지 목의 기운이, 어, 꽤 강했던 시간들, 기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올 무진월은 갑진년의 전환, 전환점과 같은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물론 각 일간마다 혹은 각각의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당연히 그 의미는 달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제 일간별 무진월은 사월 사일부터 오월 오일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갑목일간부터 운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금일간 여러분. 네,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어, 사월 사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무진월 운세, 에, 말씀드려, 말씀드려볼게요. 어, 첫 번째로, 어, 경금일간 분들에게 목이란 어떤 재성의 기운으로서 이제, 음, 갑진년 자체도 그렇고요. 어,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이렇게 지금 목의 기운이 왔죠. 어, 그것을 이제 통틀어서 우리가 이제 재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 재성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가, 어, 그동안에 어, 재성의 활동을 했고 나름 욕심을 부렸다. 어, 재성은 또 쉽게 말하면은 재물이고 금전이고요. 또는 내가 원하는 것, 그리고 얻고자 하는 목표, 예, 그런 것들을 뜻합니다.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욕심과 욕심을 좀 부렸다, 그거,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진월은 어떤 부분이 있을지 한번, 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경금일간 분들에게 일단 무진월은 첫 번째로 사주 용어로 편인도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먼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건강주의, 어, 여자분이라면 자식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떤 좀 그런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시고, 있으실 수 있고요. 어, 많은 생각과 예민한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건강적인 부분 좀, 음, 측면이 좀 건-, 어, 염려가 됩니다. 어, 여자분이시라면은 자식에 대한 부분이 좀 어떤, 음, 관련된 걱정과 고민이 생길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이 편인이라는 이 무진월의 이런 이제 무진이란 글자, 그리고 진토도 마찬가지고 이 편인이라는 글, 이 십성은요, 어, 많은 생각과, 어, 예민한 마음이라는 키워드도 좀 갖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그로 인해 좀 행동에 어떤 좀 제약이나 어떤 조금, 그러니까 마-, 생각은 많고 해야는, 해야는 되겠는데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또한, 어, 평소보다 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밤에 좀 잠을 평소보다 좀, 잠, 좀 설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경금일간 분들에게 이 토라는 오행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편인이라는 것은 특수 기능, 특수 기술, 뭐 기능, 이런 어떤 자격증하고 또 관련 있고요. 그런 말 그대로 어떤 기술 어떤 거, 그런 것과도 좀 관련이 좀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사주나, 어, 철학, 뭐 타로, 요즘에 하는 타로, 예, 요런 것들 같이 조금 이런 계열의 공부랑도 좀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물론 꼭 이런 부분으로 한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예, 이런 부분으로만 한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런 조금 학문의 어떤 기운도 좀 들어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 어, 무진월을 슬기롭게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금, 어, 노력을 하고 정진하는 그런, 음, 자세, 그런 마음이 무진월을 잘 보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좀 생각이, 예, 듭니다.
네, 두 번째로는, 어, 편재와 함께 하는, 어, 편인의 기운이 꽤 강해지는 한 달, 이렇게 좀 잡아, 잡았고요. 어, 결과를 얻기 위해 각종 문서나 자격증 등을, 자격증 등을 좀 이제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편인이라고 하는 이 토 기운이 지금, 음, 강하게 천간, 지지로 동일하게 좀 들어왔죠. 예, 이걸 우리가 이제 간여지동이라고 하고요. 예, 이럴 때는 좀 이제, 음, 자기 분야에서 좀 매진하신 분들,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해서 준비해, 준비를 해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어, 자신의 능력을 좀 발휘할 수 있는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편재와 함께하는, 어, 편인의 기운이 꽤 강해지는 한 달. 어, 그래서 어떠한 결과를 이-, 얻기 위해 각종 문서나 자격증 등을 이렇게 좀, 음, 제가 미리 써놨는데요. 일단은 우선 이 갑진년의 진토도 그렇고 무진월의 이 무진이란 글자도 그렇고 토오행으로서 십성으로는 편인에 해당되는데요. 어, 이 기운이 지금 꽤 강하게 들어와 있죠. 어, 이럴 때는 제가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자기 분야에서 조금 매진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분야에 대해 공부하고 연구해서 좀 준비해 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 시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이제 갑진년 자체도, 갑진년 자체도 목극토 하면서 예, 편재의 기운이기도 하고요. 또 경금이 목을, 갑목을 극하죠. 요것도 이제 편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무진월은 이제 편재를 하기 위한 편인, 즉 내가 재물, 금전, 어떠한 목적 의식이나 결과를 얻기 위해 어, 각종 문서나 자격증 등을 좀 취득하려고 본격적으로 움직이다든, 움직인다든지 혹은 이리저리 생각해보고 알아본다든지, 어, 이러한 한 달이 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문서, 이런 좀 이제 뭐 이런 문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부동산 문서가 되겠죠. 뭐 부동산, 이런 부동산뿐만 아니라 이런 문서와 관련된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요거는 조금 꼼꼼히 챙겨 보셔야 돼요. 뭐 안 좋다라는 게 아니고요. 예, 꼼꼼히 챙겨 보시라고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갑진년도 그렇고 무진월도 그렇고 십이운성이라고 하는, 어, 사주풀이의 그 감점, 감법이 있는데요. 그거 우리 양지에 해당됩니다. 경금일간 분들이 갑진년도 그렇고 무진월도 그렇고요. 그러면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가, 가져가시면서 한 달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일단은, 어, 무진월은 경금일간 분들에게는 이 무토와 진토 이런 편인이라는 것은, 어, 사실 의심, 의구심, 이런 예민함이라는 키워드도 좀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십이운성상 양지에 해당되시니까 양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성장한 단계지만 아직 불안한 현상이에요. 불안한 어떤 상황이고, 그래서 나의 목소리를 조금은 낼 수 있고 행동을 할 수 있지만 약간은 불안하고 조심조심 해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의 도움이나 덕을 볼 수 있고 의지할 수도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아기가 아직 엄마 뱃속에, 뱃속에 있는 모습으로서 어머니가 주시는 그런 이제 영양분을 잘 받아먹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어, 그렇게 조금, 어, 그렇게 좀 엄마, 아기가 엄마 뱃속에 편안하게 있는 그런 모습처럼 어, 이번 한 달도 너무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좀, 어, 예민하고 좀 의심가고 이런 한 마음들을 조금 편안하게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어, 맛있는 어떤 그 영양분을 섭취하는 그런 마음처럼 조금 안정감을 느끼고 조바심 내지 마시고 이렇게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 도움 받아서 이렇게 무진월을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연애운과 건강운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사실 연애운은 그다지 없다라고 좀 보여지지만, 아, 물론 뭐 각자의 사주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월운만 놓고 보면 일단은 그 이렇게 좀 이런 토기운이 중첩해서 왔기 때문에 사실 연애운에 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실은 그다지는 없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 사주에 화기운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이제 병화나 이제 정화, 지지로는 이제, 어, 사화, 그리고 오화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시다라고 한다면은 남자친구분이나 혹은 남편분들에 의해 좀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으실 수 있고요. 어, 솔로이신 분들은 또, 어, 남자 이성운이 그래도 조금 있, 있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앞서서도 제가 이제 건강 부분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물론 대표적으로 지금 토오행이 이렇게 중첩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대표적으로 소화기 계통, 뭐 위나 장, 그리고 피부 트러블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각자 사주 명식이나 사주 원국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냥 저는 들어오는 운이 토가 많이 와, 들어왔기 때문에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고요. 어, 어쨌든 저쨌든 건강은 일단 진짜로, 어, 우리 경금일간 분들 생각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특히 사주에 수기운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수기운이 조금, 어, 강하지 못하고 조금 약하다라고 한다면은, 어, 조금 좀 더 더 생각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내 사주에 이런 데에 어, 자수와 신금이 같이 있으면은 좀 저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거로 좀 보여지시, 보여지거든요. 어, 앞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좀 걱정되는 부분이나 우려되는 부분들이 조금은 반감된다든지, 예, 즉, 네, 반감된다든지 조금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기운도 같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음, 지지에 또 이런, 이런 데에 또, 예, 유금이나 또는, 어, 신금이 있으시면은 이런 분들도 조금 무진월에 갑진년의 진토와 무진월의 또 진토와 좀 이렇게 힘을 합해서 조금, 어, 좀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는 인자가 어떤 기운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술토가 있으면은, 음, 사실은 이거는 무진월 뿐만 아니라 일 년 전체적으로 조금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이런 술토와 진토가 이렇게 만나면은 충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진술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 대표적으로 좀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변화, 변동, 이동, 뭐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무언가와의 이별이 될 수도 있다라고도 제가 말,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주에 이제 술토가 있으신 분들은 무진월뿐만 아니라 이, 이 갑진년 자체가 조금 이 충하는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서 좀 감안해서, 어, 또 지내, 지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오 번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사주에 따라 조금씩, 어, 내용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이렇게 자수나 신금 이, 있거나 뭐 유금 이런 거 있을 때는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 사주 각자의 사주에 따라서 좀 내용이나 상황은 좀 다를 수 있다는 부분 좀, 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제가, 어, 사주 명리로 경금일간 분들의 무진월 운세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어, 타로로 한번 제가, 어, 무진월 어떤 운의 흐름일지 그리고 조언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금일간 여러분들의 무진월 한 달 운의 흐름 타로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금일간 무진월 운세, 운의 흐름 초반에는요, 일단 음, 경금일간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어떤 루틴이나 어떤 그런 생활 패턴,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항상 이어지는 그런 운의 흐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소 그렇기 때문에 다소 조금 음, 지루하고 좀 무덤덤한 그런 날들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무타, 무사무탈하게 평탄한 그런 평상시의 어떤 그런 운의 흐름이고, 중반부에 들어서는 역시나 어, 평상을 유지하면서 내가 조금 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지금 현재 하는 일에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내가 더, 좀, 좀 더 성장한다, 더 기술이나 어떤 실력을 더 가다듬고 열심히 일을 하는, 그렇게 노력하는, 정진하는 그런 운의 흐름으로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말경에 접어들어서는 조금 음, 주변 사람이나 혹은 그런 어, 상대방과 주변 사람들과 혹은 직장 동료 그런 분들하고요, 조금의 갈등, 갈등의 운에, 운이 좀 들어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 말에 들어온 운의 흐름은 이제 조금 어떠한 일에 있어서 우리 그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이 되실 수도 있고 혹은 상대방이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서로가 조금 어, 고집을 부려, 부리는 바람에 화합하지 못하고 의견, 충, 의견 충돌이나 갈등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정말로 운이 좀 안 좋게 풀렸을 때는 어, 좀 수술이나 사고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어, 그런 운의 흐름이니 어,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무진월의 말경의 운의 흐름입니다. 어, 조언 카드로는 앞선 초반 중반의 흐, 느낌의 어떤 카드와 어느 정도 일맥상통, 일맥상통하는 그런 카드인데요. 꾸준히 착실하게 조금씩 조금씩 해 나아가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그것을 바로 그대로 조언으로 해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우리 경금일간 여러분들은 말경에 들어오는 그런 조금 갈등이나 다툼수, 사고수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무진월 한 달 괜찮은 흐름으로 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렇게 조금 급하지 않게 평소 하시는 대로 꾸준하게 열심히 해 나아가시면은 분명히 성과가 있다라고 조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경금일간 여러분들 무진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